지한이 엄마 왔죠. 야, 귀여워. 세아핑. <laughs> 위. 가자. 누나 데리러 가자. 날씨가 좋아요. 베이비. 맛있어?
나 코에 사 먹어야지.
그만 먹어, 콜라.
이제 콜라, 이제 콜라 이제 없애야겠다.
너 콜라 콜라 같은 거 먹으면 안 돼, 세아야.
코아 같은 거 먹을 거야.
누구랑 왔어? 맘마 먹으러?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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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아빠 아니야.
강준. 아우, 아우.
이거 봐봐.
잘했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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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렇게 하고 와. 하고 와. 이렇게 하고 와. 엄마랑 같이 가. 왜, 왜?
아빠 이거 먹어도 돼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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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와서, 아우, 아우, 아우.
아빠 이거 먹어도 되니요.
강준이 거야.
뭐라고?
강준이 거야, 지한이 거야?
이거 옷? 이거 옷 누구 건데?
네. 강준이.
원래 지한이 거였잖아. 근데 지한이한테 작아서 준 거야.
맞아요. 응. 안 되는데.
아. 왜, 왜? 안 돼?
세아야, 요즘 세아가 좋아하는 노래 뭐지?
응?
빛나는 마법을 보여줘.
케케.
또 뭐 있지? 이거 보여줘. 춤추는 거 보여줘. 캐치 캐치 티니핑 캐치 캐치 노래해요. 이거 좋아하잖아. 엄마가 이거 불러주면 티니핑 친구들을 선물로 주려고 하는데.
케케노요.
캐치 캐치 티니핑 캐치 캐치 노래해요.
조.
줘?
네.
자, 이제 눈 감아. 티니핑 친구들이 온다. 눈 감아. 눈 감아. 눈 뜨면 안 준다. 기다려. 눈 뜨면 안 주지롱. 짜자잔.
와, 비닐핑이다.
티니핑 친구들이지?
하나. 네, 하나, 둘, 셋, 넷,
세아야, 이거 뭐게?
티니핑.
이거 티니핑이지? 이게 뭐냐면 룰루팝에서 세아야 캐치 티니핑 프린세스로 만들어주는 거야. 떼아 프린세스야? 진짜? 그러면 떼아 프린세스니까 우리 티니핑 프린세스 친구들 열어볼까?
네.
뭐부터 열어볼까?
이거랑 이거.
제일 열어보고 싶은 게 뭐야?
이거 하트핑.
하트핑? 다이아 하트. 이거부터 열어보자, 세아야. 자, 세아야, 이거부터 다이아 하트? 엄마 열어줄게.
왜?
우와, 예쁘다.
예쁘다. 야, 와.
누구야? 다이아 하트.
그,
프린세스 다이아 하트를 세아야. 이름을 외워야 돼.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세아야?
뭐, 모르겠다.
머리 빗는 거.
뭘, 뭘 비는 거 이거.
맞아, 맞아. 이거는 뭐야? 열쇠.
열대.
우와. 이거 세아도 있는 거다.
뭐?
다이아 하트. 이거 뭐 엄마 보여줄게. 다이아 하트 핸드폰.
핸드폰.
기억나? 우와, 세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렇게 거는 거예요.
맞아, 그렇게 거는 거지. 얘는 프린세스 에메랄드.
에너지.
어, 프린세스 에메랄드를 열어보겠습니다.
얘는 누구야?
얘는 프린세스 루비. 이거 봐.
나도 루비 아닌데. 근데 루비. 얘는 누구야?
잘한다. 얘는 프린세스 사파이어.
나도 아닌데.
자, 프린세스 에메랄드.
에미드.
줘봐. 야, 오차. 여기 있습니다.
우와.
언박싱.
시안, 시안이가 갖고 싶대.
우와.
누나, 나도 줘.
<laughs>
누나, 나도 갖고 싶어. 나도 줘.
음, 엄마.
누나, 나도 가질래. 안 돼?
우와, 세아 예쁜 거 많다.
알았어. 지한이 이건 줘도 돼? 이건 지한이 줘? 불쌍해, 지한이. 이거 봐.
이번에는 프린세스 에메랄드 거예요. 이거 봐봐, 세아야. 얘도 엄청 많아, 뭐가. 우와. 이거 봐봐, 세아. 반지, 뭐, 머리띠도 있고 반지도 있고 막 그런가 봐. 봐봐.
핸드폰.
핸드폰도 있어.
우와.
열대.
우와.
세아야, 변신할 때 어떻게 하지? 자, 프린세스 에메랄드. 아, 변신.
그 다음에
지한이도 변신하고 싶대.
지한이도 변신하러 갈까? 슝.
으아, 변신.
<laughs>
나디.
예쁘다, 세아, 이거.
변신했다.
아, 하트 펭귄 좀 똑같.
우와, 좋겠다.
우와.
아, 두 개 받았다.
진짜 보여줘.
<laughs>
다음부터 누구 열어볼까, 세아?
이거, 이거,
프린세스 루비.
잠깐 옆에 두고.
루비.
자, 엄마 프린세스.
와, 이번엔 방글핑, 방글핑인가 보다.
나 방귀핑 좋아하는데.
방글핑. 너 방글핑 좋아해?
진짜?
네.
짜자잔.
짜잔. 와우. 이거랑 똑같은 걸.
아, 이거 확실히 이거 있네. 조아핑이라서 조아핑 머리 하고 있고, 방글핑이라서 방글핑 머리 하고 있네.
자, 이번에는 프린세스 사파이어예요.
야, 세아 신났겠다.
짜라란.
아주 그냥 우리 우리 세아 진짜 신났.
얘는
우와, 얘 누구랑 누구가 변신한 거야?
미더, 미터, 미더핑.
누가 변신했어, 세아야?
맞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세아?
이 미더핑이야.
우와. 맞아.
아, 세아 진짜 모르는 게 없다.
와, 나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laughs> 여기 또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요.
진짜 신났어. 제일 신났어 지금 인생에서.
핸드폰 여기 있어요. 어?
지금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세아다.
<laughs> 마지막 뭐 있지 이제?
오! 얘 누구야?
로미 해야지.
로미.
로미.
아빠 뭐였지?
아, 아빠 알았거든?
로미인지?
아빠 몰랐으면서 해.
아빠 뭐였지?
그래서 노래 노래 딴 뜨는 동안 노래 부르자 우리 캐치핑 노래.
캐치 미더핑.
믿음의 미더핑.
포그는 포그핑, 캐캐 로미. 핑 친구.
로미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세아야?
우와.
로미가 제일 예뻐. Princess 로미.
나 다, 다섯 개 촛불 지켜라. 미더핑이
야, 로미가 제일 많아 세아야. 아이템이 이거 봐봐. 가방도 있어. 우와. 세아야, 우리 여기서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그치.
어, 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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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양.
아니, 한 명만 골라. Princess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마음에 들어서 고를 수가 없어? 그럼 엄마 로미 할래. 로미가 제일 예뻐.
난, 나는 얘가 세, 아니 나는 내가 더 예뻐. 가방을
아, 지한이는 하츄핑이다. 다이아하트 princess.
이거 지한이 줄 거야?
안 돼.
지한이 이거 하고 싶대.
<laughs>
안 내가 할 거야. 아, 아,
지한이는 지한이 뭐 시켜줄 거야?
이거 네.
조아핑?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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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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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세아야, 엄마랑 티니핑 princess 놀이 할까?
네. 좋아요.
좋아? 그럼 세아 무슨 princess 할 거야?
예.
Princess 사파이어 할 거예요? 그럼 엄마는 Princess 로미. 안녕.
안녕.
너 정말 예쁘다. 나는 Princess 로미야.
근데 하트핑 더 멀리 가서 까꿍 까꿍.
우와, Princess 에메랄드잖아. 너무 예쁘다.
맞아.
우리 같이 친구할까?
좋아.
엄마는 무슨 princess 해?
아까 이거 했잖아.
얘가 누군데?
어, 루미.
로미! 안녕, 난 로미라고 해.
근데 아, 조아핑 친구들은 어디 가러?
너 왕관이 정말 멋있다. 왕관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
어.
우와, 너무 예쁘다. 너는 이름이 뭐야?
나 타파이어.
헉, 진짜?
어.
어, 이름도 너무 예쁘다. 우리 같이 놀까?
좋아.
좋아.
우리 뭐 하고 놀까?
우리 오늘 무슨 놀이 하고 놀까? 나 머리, 나 미용실 하고 싶은데 미용실 놀이 할까?
짜잔. 좋아.
미용실 놀이 하고 싶은데 나 머리 좀 빗어주면 안 될까?
짜잔.
나 손님이야. 여기 앉을게.
알았어.
응. <gasps> 우와, 너 머리 정말 잘 빗는다.
좋아.
최고야.
우와, 내 머리 어때?
왕장 됐다.
와, 너무 예쁘다. 고마워.
근데 조아핑 심심한데 조아핑 집 가자.
좋아, 좋아. 같이 가자.
찐동 찐동.
이, 똑똑똑 있어요?
쪽쪽쪽 있어요.
있는지 열어볼까?
짜잔.
헉, 있잖아. 안녕.
안녕.
아우, 졸려. 나랑 놀려고 왔다? 나랑 놀려고 왔니?
응.
정말? 세아야, 캐치 티니핑 프린세스랑 노니까 어땠어?
응. 좋았다.
좋았어? 그럼 우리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계속 할까?
또.
어때? 좋아? 엄마랑 선물해 주셨으니까 인사할까?
네.
엄마가 룰루팝 하면 세아가 캐치 티니핑 고마워 하는 거야, 알았지? 시작! 룰루팝!
샤티티니핑 고마워. 또 하자, 또.
따봉!
또 하자.
이거 봐봐. 뭐야 여기?
응.
물놀이 하고 싶어?
예, 그다.
어디고?
여기. 발 담가보고 싶어.
발 담가보고 싶어?
자! 아이고 아이고 놀러 왔어? 우와, 좋다 세아.
응.
아이고야, 집중이 강준이다. 세아 놀고 있었어?
파리.
파리? 왜, 왜 안 하죠?
파리, 아까, 아니, 지안이 아까, 음, 어, 개미가, 어, 어, 지안이 얼굴에 왔어.
어. 지한이 아까 왜? 아, 진짜? 그래서 세아가 어떻게 했어?
안 된다.
떼줬어? 안 된다고 했어? 지한이 엄마 왔죠. 강준이야, 귀여워. 세아핑! <laughs> 아유, 할머니 힘들겠다.
할머니 죽는다. 할머니 죽어. 할머니 죽어.
무서워.
무서워? 뭐가 무서워?
어.
벌레 그래. 벌레 파리.
세아, 우리 맘마 먹고 놀자, 알았지?
응, 응, 그러자.
맘마 먹고 놀자.
맘마 먹자.
무서워.
무서워?
네.
무서워.
아유, 우리 강아지. 아유, 세상에 무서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무서워.
빨리 할머니 콕 안겨, 세아.
음, 무서워.
감좀.
<laughs> 동생 어딨어, 세아? 지한이.
지한이도 이뻐야지.
지한이도 예뻐해줘. 여기 우리 애기. 와, 가족끼리 오니까 좋지, 세아야. 큰엄마, 큰아빠랑 오니까 좋지, 할머니랑.
아,
세아. 앙, 앙.
먹어본가?
내가 볼까?
네. 맛있어, 세아?
아이고, 분명히 오면서 먹었는데.
세아, 여기다 뿌이 해줘. 맛있으면 뿌이.
응.
뿌이. 아, 이뻐, 이뻐, 이뻐. 맛있어? 방학이야, 방학. 그치? 자체 방학.
땡땡이.
자, 공주님 들어갑니다. 아. 우와, 우리 세아 잘 먹는다. 너무 잘 먹는다. 우와, 최고야. 구이! 구이! 세아 최고!
아, 지한이 지금 여기저기 보는데 신났어 얘 지금 보냐고.
따봉! <laughs>
아빠인데.
아빠 이거 누구 말이야?
아빠 거 아빠 거.
지한이 바지 입었다, 세아야. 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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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이거 아빠 바지야 그래.
아빠 말이야.
아 진짜.
와, 세아 귀여워.
그냥 가보자 저기. 저기 한번 가보자.
아, 들어가봐, 세아, 들어가봐.
뱀, 뱀이 들렸어. 여기 가보자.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세아, 이게 뭐야? 블루베리. <laughs> 맛있어? <laughs> 에이, 더러워. 맛있어? 이거 네 거야. 너 세아 다 먹어, 이거. 맛있어? 엄마 한 입 줄 수 있어? 엄마 한 입 줄 수 있어? 아. 음, 맛있다. 고마워, 세아.
이리 와봐요.
<laughs> 지한아, 응 갔어? 힘줘, 힘줘. 임지한 힘줘.
어머니 왜? 어머니 왜 불러요?
어머니
네.
응가해, 응가해.
이거 봐봐요.
<laughs> 응가해.
어머니
다시 해봐. 어떻게 했어? <laughs> 어떻게 했어?
이렇게.
우와, 괴물이다. 음, 괴물이다. 무서워. 음, 괴물인데 여기에 돼지코가 추가됐지롱.
<laughs> 보여줘. 보여줘. 왜 보여줘?
너에게 정말로 고마워. 너를 볼 때마다 난 내 맘에.